이제 곧 온 세상에 눈이 내릴 거야.
네, 안녕하세요. 사이퍼즈 ACE 막내사원의 신규 캐릭터 미리보기 캐럴 편으로 다시 찾아뵙게 된 호야입니다. 친오빠의 죽음이라는 고난을 겪으며 친오빠의 점퍼를 걸치고 전장에 합류한 모습이 다소 짠하면서 다부져 보이는 모습의 캐럴인데요. 캐럴은 결정의 루이스, 조각의 지휘자 토마스의 뒤를 이어서 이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날려줄 눈 능력자인데요. 실제로 눈 능력을 이용해 원거리에서 적의 진영을 붕괴하거나 스킬의 사용을 방해하며 자신과 아군의 공격을 더욱 효과적으로 적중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공격적인 서포터 캐릭터입니다. 캐럴의 조작 난이도는 보통인 편이며 모든 공격들이 원거리 기술이기에 근접전에선 다소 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기대하셨던 세부적인 기술 설명으로 들어가 볼까요? 일단 시작은 간단하게 heal up과 잡기 기술로 시작하죠. 마우스 heal up 스킬인 스노우볼은 적을 조금 더 따끔하게 때릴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치명타 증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잡기 스킬인 칠리 하이킥은 잡은 적을 눈사람으로 만든 후 하이킥을 날려 적을 날려버리는 기술이죠. 다음으로 알아볼 기술은 캐럴을 플레이하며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될 평타인데요. 마우스 좌클릭 스킬인 눈싸움은 캐럴이 전방으로 눈덩이를 던져 타격하는 원거리 평타입니다. 제자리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던진 횟수는 한 번밖에 안되지만 빠른 속도로 재사용이 가능하기에 연타를 한다면 적군이 정신 못 차릴 정도로 눈덩이를 던질 수 있죠. 응? 그냥 무난한 평타네? 라고 생각하셨죠? 그럴 줄 알고 준비했습니다. 짜잔! 이렇게 W키를 두 번 입력하고 좌클릭을 하면 도움발을 디디며 눈덩이를 더욱 강력하게 날립니다. 기존 평타보다 데미지도 강하고 멀리 나가며 맞은 적의 이동속도까지 감소시킨다니 여러모로 유용한 평타가 되겠죠? 바로 다음 알아볼 스킬은 우클릭 스킬인 빙판길 주의인데요. 마우스가 목표한 지점을 꽁꽁 얼려 기술 이름과 같이 빙판길로 만들어버리죠. 처음 생성되고 잠시 후 범위 내 모든 적은 넘어지며 데미지를 입습니다. 이 빙판길에 들어온 적은 모두 이동속도 감소를 받게 되며 이후 빙판길이 사라지기 전까지 계속해서 일정 확률로 적을 넘어지게 만듭니다. 처음 생성될 때의 확률을 제외한 나머지 확률은 루이스와 토마스의 드라이아이스 기술처럼 링의 영향을 받으며 링에는 확률뿐만 아니라 범위 증가도 달려있으니 적의 발목을 더 효과적으로 묶기를 원한다면 꾸준히 링을 찍어줘야 되겠죠?
아참! 슈퍼아머 상태인 적과 무적 상태인 적은 넘어지지 않으니 캐럴을 플레이할 때는 이를 주의해야 하며, 반대로 캐럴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빙판길이 깔린다면 바로 무적 또는 슈퍼아머 상태가 되는 기술들을 이용해 빙판길을 벗어나야 되겠죠? 그리고 시프트 좌클릭 스킬인 칼날 고드름은 마우스가 목표한 지점의 상공에서 고드름을 생성하여 아래로 떨어뜨려 공격하는 기술입니다. 고드름은 빠르게 생성되는 편이며 맞은 적을 넘어뜨리는데요. 물론 여타 캐릭터의 시프트 좌클릭 스킬과 동일하게 다음 공격도 가능하죠. 그리고 이건 여담인데요. 얼음 특유의 시원하게 부서지는 느낌이 잘 살아있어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기술이랍니다. 자, 그럼 다음 스킬을 살펴볼까요? 마우스 양쪽 클릭에 자리하고 있는 프로스트 헤드는 손에서 얼음 결정을 만들어 전방으로 빠르게 연사하는 기술입니다. 총 10번을 발사하며 일직선으로 날아가는데요. 얼음 결정을 날린 도중에는 마우스 조작을 통해 목표물을 변경할 수도 있죠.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아, 저기 생기는 귀요미 눈사람은 뭐냐고요? 저 눈사람은 프로스트 헤드를 한 대상에게 집중시켰을 때, 그러니까 좀 더 세부적으로 말하면 한 대상이 6대 이상을 맞게 될 시 조그마한 눈사람이 생기며 더 많은 횟수를 맞게 된다면 더 큰 눈사람이 생기게 됩니다. 눈사람이 된 적은 눈사람이 사라지기 전까지 슬로우와 모든 스킬을 사용할 수 없는 강력한 디버프에 걸리게 되죠. 추후 알려드릴 연계를 통해서 꼭 알아두셔야 할 효과랍니다. 그리고 캐럴의 스페이스바 스킬은 위기 탈출 겸 빠른 지원에 도움이 되는 기술인 스노우 스케이팅입니다. 이미 많은 능력자 여러분들이 플레이해보신 루이스와 토마스의 결정 슬라이드와 같이 지정한 위치까지 눈으로 바닥을 얼린 후 빠르게 이동하는 기술인데요. 결정 슬라이드와 조금 다른 점은 비교적 짧은 거리를 이동하지만 그 대신 더 짧은 쿨 타임으로 더 빠른 이동 속도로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자, 캐럴의 스킬 중 가장 화려하고 강력한 스킬인 궁극기는 바로 캐럴의 code name인 Snowstorm. 그렇죠. 바로 눈보라입니다. 이 임팩트 있는 눈보라는 사용 시 순간적으로 일정 거리를 빠르게 이동하며 그 이후부터는 천천히 이동합니다. 눈보라 범위 내의 적은 계속해서 눈보라 속으로 끌려 들어가며 끌려 들어가는 적은 스킬을 사용할 시 눈이 터져 나오며 데미지와 함께 스킬이 취소됩니다. 그리고 눈보라에 4회 이상 맞게 된 적은 꽁꽁 얼게 되죠. 눈보라를 적군의 공격로에 깔아둔다면 적군의 진영을 붕괴시키는데 큰 힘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구석에 있는 적을 향해 사용한다면 매우 긴 시간 동안 적을 얼음 속에 가둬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 밖에도 여러가지 멋진 플레이가 가능한 엄청난 스킬이죠.
기본 콤보로는 오른쪽 하단에 나와 있는 것처럼 칼날 고드름으로 시작해 빙판길 주위로 데미지를 입히고 눈싸움으로 콤보를 마무리 지어도 됩니다. 하지만 이 정도는 정말 기본 콤보일 뿐 우리 능력자 여러분들의 성에는 차지 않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일단 가볍게 시작해볼까요? 제가 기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콤보는 칼날 고드름에 이어서 프로스트헤드와 빙판길 주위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발동이 빠른 칼날 고드름으로 선타를 잡은 후 누운 대상에게 프로스트헤드를 점사시켜 스킬 사용 불가 디버프를 겁니다. 그리고 이 디버프를 이용해 기상 후에 스킬을 사용하지 못하게 한 뒤 무적이 풀리는 순간에 맞추어 빙판길 주위로 다시 한번 적을 눕혀주는 거죠. 기상 타이밍이 너무 어렵다고요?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평타를 한 대 툭 끼워 넣는다면 깔끔하게 빙판길 주위를 맞출 수 있답니다. 조금 더 숙련된다면 이런 식으로 스킬 사이사이 평타를 끼워 넣으며 기상 직전 강평타까지 맞추며 슬로우 디버프까지 노려볼 수 있죠. 이렇듯 기본적으로 캐럴은 프로스트헤드의 모든 스킬 사용 불가를 잘 이용해야 적에게 보다 더 긴 시간 동안 더 큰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더욱더 강력한 콤보를 원한다면 이런 식으로 궁극기를 끼워 넣으면 되겠죠? 정석은 없습니다. 저는 추천을 드릴 뿐 매 순간 상황에 따라서 능력자 여러분들만의 개성 있는 콤보를 만들어 보세요. 자, 그럼 실전으로 넘어가 볼까요? 저런 공성전 초반에 아군의 탱커가 적군에게 맞고 있군요. 서포터로서 이런 장면을 보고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도와주러 갑시다! 스노우 스케이팅을 이용해 빠른 지원 및 위치 선정을 합니다. 디버프를 이용해 적군을 무력화시키며 마지막으로는 궁극기까지 사용하며 멀리 있는 적 원거리 딜러까지 제압해주죠. 이와 같이 돌진기가 없는 적군을 상대할 때에는 넘어뜨린 후 궁극기를 미리 깔아두면 큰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어때요? 엄청나죠? 빙판길 주위를 잘 사용한다면 이렇게 숨어있는 적군의 기습으로부터 안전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괴롭혀볼까요? 이런, 꾸준히 괴롭혔더니 결국 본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자, 흥분한 적군의 탱커를 아군과 협동해서 긴 시간 동안 묶어두며 효과적으로 제압해볼까요?
캐럴은 근접전에 매우 취약한데요. 아이고, 제가 플레이하다가 이런 장면을 만들었었네요. 부끄럽지만 한번 같이 보실까요? 네, 이렇게 근접전이 매우 약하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줘야 되겠죠? 캐럴은 아군과의 연계에서 상황에 맞게끔 스킬들을 적절히 사용해준다면 적군을 정말 쉽게 무력화시키며 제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프로스트헤드의 스킬 사용 불가 효과를 완벽히 사용한다는 말이죠. 무력해진 적군을 계속해서 묶어두며 아군과 딜을 꾸준히 누적시켜서 제압해줍시다. 정말 매우 긴 시간 동안 묶어둘 수 있죠? 궁극기인 눈보라는 지형을 타고 이동하기에 이렇게 사용한다면 흔히 말하는 궁극기 대박을 쉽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언덕을 타고 눈보라를 보낸 다음에 어때요? 아군과의 짜릿한 궁연계에 속이 다 시원해지죠? 자, 이로써 ACE 막내사원의 신규 캐릭터 미리 보기 캐럴 편이 끝이 났는데요. 어때요? 지난번보다 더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언제나 방송 및 댓글을 통해서 항상 열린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칭찬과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캐럴도 지난번 탄야와 같이 스페셜 칭호를 예약 구매 시 공식 일러스트 및 스페셜한 히든 일러스트를 입력해주신 주소로 보내드린답니다. 올 여름 사이퍼즈의 눈 능력자 캐럴과 함께 시원한 공성전 한판 어떠신가요? 곧 등장할 캐럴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신규 캐릭터 미리 보기에서 만나요.